드디어 청주 터미널에 도착을 했어요.
고속버스 안에서 어플로 숙소 예약을 했다. 이제 어두워져서 그 숙소로 찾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점점. 밤이 되니까 어디가 어딘지 분간할 수가 없었다. 건물은 높았고 차들은 많았다. 지도를 보니까 버스로 한번 환승을 해서 1시간 넘게 가야 되는 것 같았다. 우선 환승하기 전 식당에 들어왔다. 내 숙소에는 워낙 외진 곳이어서 식당이 없을 것 같았기 때문에 든든히 먹어둬야 했다. 뭘 먹을까? 나는 떡만둣국에 공깃밥 하나를 추가하기로 했다. 웬만한 식당 밥들은 다 맛있는데 여기는 거 밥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신호등 앞에 섰다. 저 빨간불이 초록불로 바뀌면 왼쪽으로 꺾어서 버스를 환승해서 시골 청주로, 즉 남청주로 내려가야 했다.
아, 잘 찾아갈 수 있을까?
터미널 근처로 숙소 예약을 잡았어야 했는데, 아휴, 사서 고생한다. 그렇게 나는 도시 청주에서 시골 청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기사 아저씨가 바빴는지 과속을 한다. 총알 택시는 들어봤어도 총알 버스라니. 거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오? 그렇지 않아도 외지고 어두운데 무서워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젠장, 여기 어디야? 분명히 벨을 제때 누른 것 같은데 한 정거장 지나쳤어.
아저씨가 한 정거장을 더 가서 내려줬다. 나는 분명히 제때 벨을 누른 것 같은데
이씨, 시골에서 한 정거장이면 얼마나 먼 데인데.
내 오른편으로 차들이 쌩쌩 지나가고 왼편에 인도는 없다.
어씨, 어두워서 씨, 차가 날 못 보면 어떡하지 이거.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싶었다.
옷도 어두운 색인데 씨.
아, 다행히 안 죽고 도착했어. 여기야, 거기 못해.
걷고 걷고 또 걸어. 드디어 내 숙소에 도착했다. 그래, 이 모텔, 거기 모텔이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 왔다. 아, 고생했어.
여기다.
무서웠어. <laughs> 105호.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드디어 문을 열어본다.
105호.
어렵고 힘들게 도착한 곳. 정말 나에게는 지상낙원이었다.
와. 아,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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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세진아. 아,
다음날 아침 청주동물원에 가기 위해서 버스를 기다린다.
아, 추워, 추워.
옷을 얇게 입고 와서 정말 추웠다.
버스야, 빨리 와라.
드디어 도착한 청주동물원. 어떤 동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됐다. 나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동물원 매표소로 향했다.
동물원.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없네.
쉬는 날은 아닐까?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응.
매표소에 도착. 어른이 1,000원밖에 안 한다. 부산은 거의 2만 원 냈었는데.
매주 월요일은 휴관.
한 장 달라고 하자 아저씨가 한 명이냐고 다시 되묻는다. 그래요. 나 혼자 왔어요. 비용은 1,000원이었지만 동물원이 꽤 넓었다. 어디부터 둘러볼까? 당연히 가까운 곳부터! <laughs>
히말라야 원숭이.
원숭아 안녕.
너무 높이 있어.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 꼬리가 얼룩말처럼 생긴 게 특징이다. 아무것도 주지 마세요.
아무것도 주지 마세요.
얘는 일본 원숭이. 얼굴하고 엉덩이가 빨간 게 특징이다.
일본 원숭이.
먹을 거를 주고 싶어도 없다.
아, 한 마리밖에 없나? 뒤에 있나? 두 마리.
원숭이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얼굴이 빨간 게 특징.
우와, 곰이다. 신기했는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다. 곰이 됐다 크다고 사람들이 놀라워했다. 반달 가슴곰. 뭘 먹고 있는 걸까? 발을 핥고 있는 걸까?
배고파.
내가 가니까 사람들이 다 가버렸다. 나는 동물원에서도 외톨이다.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본다. 여기는... 넌 이름이 뭐니?
동물은 나를 되게 좋아하던데. 역시 순한 동물은 착한 사람을 아나 봐. 그치?
과나코.
얘 이름은 과나코.
과나코야.
불러도 등을 돌리며 나를 외면한다. 수컷인가 보다.
저기서 뭐 큰 소리가 났는데. 표범? 혹시 내 쪽으로 와.
나와 눈을 맞추고 내 쪽으로 오는 거 보니까 얘는 암컷이다. 나는 동물 성별을 이렇게 구분한다.
코끼리도 있나? 뭔 소리야?
갑자기 큰 울음소리가 들려 나는 그쪽으로 발걸음을 돌렸다.
사자야?
코끼리인 줄 알았는데 사자였다. 두 마리 중 한 마리가 이상한 울음소리를 내었다. 사람들도 그 울음소리를 따라한다.
응.
구애를 하는 걸까? 동물원의 동물들도 저렇게 둘씩 짝이 있는데 왜 나만? 어흑! 나도 울었다.
시베리아 호랑이. 자는데?
호랑아, 호랑아, 동화 속의 친근한 모습 우리들의 친구 같아요.
잘 자. 또 있네. 나만 오면 다 가지. 스라소니. 빰빠라빰빰빠밤빰빰빰빰.
그란데 어찌 혼자 동물원에 왔음둥?
나는 야인이 될 거야.
동물 먹이 파는 곳인가? 엑스레이 찍는 곳이야? 관심종자 토리, 까칠까칠 알밤, 터줏대감 세라, 어리버리 유라, 순종순종 시안. 사자가 제일 커?
이 다리를 건널 때까지만 해도 몰랐다. 다 건너고 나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독수리? 수리부엉이. 여긴 다 수리네.
부엉, 부엉새가 우는 바, 부엉 춥다고만 우는데.
어이, 쟤 눈싸움 잘하겠다. 올빼미. 생각보다 작네. 백공작, 청공작. 천둥번.
지금은 공작들이 털이 다 빠졌대요. 내년에 예쁘게 난다고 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와주세요.
털이 다 빠졌나봐. 은개. 아, 이름 모를 동물들이 많네. 은교는 알아도. 금개? 황금개.
안녕. 안녕.
이때부터 조금씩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금방 멈출 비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왜 싸우니 너네 왜 싸워? 나는 싸울 여자친구도 없는데.
아유, 동물들도 이렇게 외롭지 않게 같이 지내는데, 그치? 나만 외롭지, 그치? 그렇대. 안녕. 붉은 여우.
다 갈 때쯤 이름을 알았다.
붉은 여우야, 안녕. 갈게. 양이다. 어린 양.
나는 동물 중에서 양을 참 좋아한다. 사람도 양을 좋아한다. 어디 보자. 김양, 이양, 정양, 박양, 최양.
안녕, 양 이래.
꼬맹이가 양 성대모사를 제법 잘한다.
두 마리다, 두 마리. 그치?
양은 좋은데 구는 싫더라고.
그럼 양현석은 양군인데 좋아해야 돼, 싫어해야 돼?
숨겨진 양을 찾아서 엄청 가까이 있다. 이거는 나밖에 못 봤을 것 같아. 오씨, 엄청 가까이 있네. 이리와. 안녕. 안녕. 엄청 가깝구나. 만져봐도 되니? 아이고 착해.
먹을 거라도 있으면 줄 텐데.
양이 혼자 온 나를 보고 불쌍하다는 듯이 한숨을 쉰다.
아휴, 너도 한숨이 절로 나오는구나. 저기 시라소니가 또 있군. 빰빠라빰빰빠밤빰빰빰빰 빰빠라빰빰빠밤빰빰. 고양이처럼 생겼네. 붉은 여우 없고. 와, 하이에나가 생각보다 진짜 크구나. 진돗개 복제견. 에휴, 10년밖에 못 사네.
이 진돗개는 황우석 박사팀이 복제하여 청주로 오게 되어 동물원에 기증되었다고 한다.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가운데 하이에나까지 찍고. 와, 크다. 거의 사자만하다, 얘네들.
이때부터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했다. 개인적으로 이 동물원에서 저 복제견 강아지가 제일 불쌍해 보였다. 미동도 없었고 슬픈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순하디 순한 게 나를 닮아 있었다. 쟤네들은 저렇게 싸납고 활발한데.
비가 와서 가까이는 못 가고 줌기능으로. 염소야. 아, 비는 언제 그치려나. 여기 갇혀버렸네. 나밖에 없어.
왈라루.
왈라루.
올라오면서 왜 이걸 못 봤지? 얼룩말을.
저번 부산에 있는 동물원에서는 얼룩말이 엉덩이만 보여줬었는데 어디 보자.
우리 롱마리. 저번에 부산 갔을 때는 엉덩이밖에 못 봤는데. 꼬리치네. 암컷인가 보다. 맛있겠다. 나도 배고픈데.
참고로 여기서 맛있겠다는 저 동물을 보고 한 말이 아니다.
이렇게. 사막여우? 다람쥐 원숭이.
다람쥐 원숭이.
나만 오면 다 들어가 버리네.
얘네들은 죄다 수컷인가 보다. 동물원 투어를 마치고 터미널에 왔는데 앞차가 매진돼서 2시간이나 남아있는 상황.
남은 2시간 반 동안 뭐를 해야 하지?
어디 다른 데 가서 구경하기 애매한 시간이라 나는 결국 코인 노래방에 갔다. 퍼펙트 스코어 모드에서 늘 날슈가, 그러니까 날아라 슈퍼보드가 계속 1등을 했는데 이 노래방에서 날슈를 넘어선 곡이 나왔다. 바로 이 노래.
더 이상 나에게 다른 사랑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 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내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오늘이 지나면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아. 그대 울지 말아요. 시간이 지나서 우리 하나 되는 그날에 나와 함께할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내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소중한 너를 위해서 내게 남아있는 미련 모두 버려도 내 사랑은, 내 사랑은 아직 너 하나만 원하는데 영원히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사랑은 단 한 사람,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
감동을 주는 노래 솜씨 정말 대단해요.